에이.
하나, 둘, 셋.
청바지 입은 거 세 시간
아니, 나 바지가 없어. 나 바지가 청바지밖에 없어.
일단은 일단은 뭐냐, 이거 봐.
진짜 크다. 음.
자기야.
아니면 카드 치고 저희가 설치할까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치울까 이렇게 치울까.
아까 사, 썼던 거야.
이거 충전 안 됐나?
뭐?
음.
충전 거의 안 됐을걸? 우리 앞으로 그거 좀 충전 좀 해다녀야겠어, 자기야. 못하겠으면 나한테 줘, 그냥.
네, 아프다.
아, 그래?
발코도 아파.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야.
응.
깜짝아, 이씨.
어, 개 시원해. 어, 개 시원해.
깜짝이야.
행복하다.
아!
응.
오, 너무 이뻐. 호림아 몇 번째 왔다 갔다.
그러니까 요 정도로 감는 거야.
응.
요 정도로 감아서 이거 이렇게 잡아.
응.
딱 요렇게 이렇게 오케이 하듯이 이렇게 잡고,
음. 물수제비 국가대표 챌린지?
그리고 나서 이렇게 튀기기 전에 이렇게 잡아.
어디 봐, 어디 봐, 다시.
튀기기 전에 이렇게 잡아.
오케이.
이렇게 잡다가 이렇게 잡는 거야.
아, 그래서 어깨 회전을 어떻게 해주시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치는 거야.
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
뭐라고 긴장됨? 네? 저기 저 바위.
오케이. 오 대박. 다.
잠깐만.
자기야.
이게 회오리 지는데?
자기야.
응?
이건 어떤 호흡이야?
이따 여기다 먹어야 돼.
그래.
응. <laughs> 자기야 그러면 어!
자기야, 말을 하고 움직여야지.
아니 저 그 아니 그만 그만 주물러 대도 될 것 같아. 이러다가 주물럭 될 것 같아.
채반의 소중함.
잘 샀네.
잘 샀다잉. 아따라야, 이거제.
이야. 자, 갈게요.
아, 이거 사 인분이라고? 근데 사 인분 치곤 적지 않아?
응.
아님 말고.
나 화장실 좀.
야, 고기 구워 먹으면 죽었겠다.
아, 차돌 구워서 원래 이거 해야 되는데.
네가 왜 말했는지 알 것 같아. 야, 에바야, 에바야. 응, 굽고 싶다면.
움직이지. 빵. Thank you.
이게,
어, 생쭈꾸미네?
음.
음, 조리된 걸 파는 게 아니구나.
아, 그럼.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느끼할 것 같아.
근데, 근데 이따 넣어, 이따 넣어. 쭈꾸미 다 익고.
근데 원래 이거 겉에다가 따로 굽는데?
근데, 아니, 차도는 너무 빨리 익으니까.
아, 그래?
어.
그럼 이것만 넣고 더 안 넣고.
음. 쭈꾸미가 다 익은 다음에 살짝 데쳐서 넣고 먹어야 차돌이야.
노래 왜 안 만져?
있어?
없죠?
음. 자.
반반.
반반?
이거 원래 여기다 찍어 먹어야 되거든. 여기 좀 더 해야겠다. 음.
별로야? 에이오 디제이.
에휴.
Drop the beat.
어, 좋아. 왜 신연스러워?
응, 고요해, 고요해.
을씨년도 적합하진 않은 것 같아.
그것도 아닌 것 같아.
고요, 고요로 통합하자, 고요.
기다려봐.
너가 뭐?
이거 왜 산 거야?
야, 이거 양념 아 섞어 아 섞어 마시는 거예요?
어.
그래요.
괜찮겠어요? 아, 괜찮아요?
아, 구령 모자를 진짜 웃겨.
너가 뭐라 했어? 야, 빨리 입에 물어.
응, 나와, 나와.
아, 와서 사, 와서 사진 찍으세요.
야, 야, 후레쉬, 후레쉬.
사진 찍으세요. 와서 사진 찍으세요.
아니, 너네가.
나 후레쉬, 나 후레쉬 담당. 후레쉬 담당.
이거 일회용으로 먹, 먹기로 해서 꺼내놓은 거겠지?
어.
너무 짧아서 오빠 고문당하는 것 같아.
다시 처음부터 보여줘.
<laughs> 머리 봐. 머리 들썩? 들썩? 아, 실수로 타임랩스로 찍었는데 오빠 고문당하는 중이야.
아, 귀엽다, 이거.
<laughs> 기린 아니야, 기린? 야, 목이야, 이거 목. <laughs>
부서진 거 보여줘. 응?
음, 가야겠다. 간다.
음, 음. 어디까지 졌죠?
머리 하지 마.
음.
찝찝할까봐. 다리 딱. 간다.
왜 이렇게 귀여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